안녕하세요, 윤슬입니다. 어, 검사 결과 어, 받고 영상을 빨리 업로드 하려고 했지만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저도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영상이 지금 잡음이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요. 지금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인데 마이크를 제가 잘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불편을 드리는 것 같아 그 문제를 해결하고 영상을 촬영한다는 게 너무 늦어진 것 같아요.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죄송합니다. 그럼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지금 오늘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검사 결과. 저는 이제 수술하고 어, 그 간이 어느 정도 자랐는지, 피 검사 수치는 어느 정도 괜찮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점적으로 결과 얘기를 들었고요. 어, 간의 크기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원래 크기에서 그 정도 자란 상태이고, 어, 제가 질문을 했을 때는 그것보다 더 자랄 가능성은 사실 없을 거라고 합니다. 하지만 육십, 칠십 퍼센트만으로도 일상생활은 가능하다고 하셔서, 어, 안심을 했고요. 그리고 피검사는 사실 다 정상으로 나온 건 아니에요. 어, 지금 이제 검사가 두 달 전, 한 달 전이었으니까, 아, 지금은 얼굴색은 많이 돌아왔는데 그때까지도 빈혈이 좀 심했고, 하지만 간 수치는 정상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일 년 동안 의사 선생님, 교수님 만나면서 사실, 어, 긍정적인 얘기를 듣긴 어려웠었어요. 아무래도 크기도 너무 컸고 사 기인데다가, 어, 수술 불가로 시작을 했었던지라 그런지 아무튼 좋은 얘기 듣기는 사실 많이 어려웠었는데, 처음으로 이제 교수님께서 고생 많았다고 이제 하시면서 앞으로 관리를 잘 하면 이제 오 년 후 뭐 이제 완치라는 판정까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, 어, 저의 인생에 처음, 음, 티비 촬영을 했, 했습니다. 그 제안은 병원 측에서 일단 먼저 왔었어요. 저 뭐 수술 불가해서 수술 이제 가능하기까지 갔고, 그리고 수술 이후에도 지금 경과가 좋은 케이스, 한마디로 양성자 치료 후에, 어, 많이 좋아진 환자 케이스로 이렇게 촬영 제안이 들어왔고, 프로그램 이름은 생로병사의 비밀입니다. 한 번쯤 들어보셨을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어, 방송 일자는 삼월 십일일이고요. 어, 그날 방송이 되는데 제가 걱정되는 건 저도 공감해 주실 분이 있으시겠지만 너무 긴장을 해서 사실 촬영을 잘 못했어요. 미리 질문지를 주긴 했지만 거기에서 이제 답변도 당연히 준비를 했지만 한 십 퍼센트도 말을 하지 못했다. 이게 지금 너무 아쉬운 부분이고, 음, 민망해서 저도 볼까 말까 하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뭐 저의 내용을 뭐 백 퍼센트 다 담은 영상 그 프로그램 방송이라기보다는 양성자 치료에 대해서 좀 더 깊게, 그리고 저 말고도 다른 환우분들도 촬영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분명히 여러분에게 참고가 될 만한 영상이 될 거라 생각이 돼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어, 혹시 뭐 질문할 게 있는데, 저한테 뭐 질문할 게 따로 있는데 질문을 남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제가 아는 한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